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은혜 나눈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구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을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 가지고 함께 네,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네, 그 본문의 내용은 이제 마태복음과 마가복음 그리고 누가복음에도 이제 등장을 하고 있는 그 누가 가장 큰 자냐라고 하는 그런 논란, 논쟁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약간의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제 어, 제자 중에서 오늘 읽으셨던 누가복음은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라고 하는 변론이 일어났다. 그냥 자기네들끼리 이야기를 했다라는 그런 것이고, 어, 마태복음 같은 경우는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제 물어보는 그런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예수께서 나와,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 누가 크니까? 라고 하면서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가복음에서는 이제 그 제자들에게 이제 물어보시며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면서 말씀을 또 시작을 하고 계세요. 약간의 좀 차이점은 있습니다. 어, 제자들이 먼저 이야기를 했거나 아니면 예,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보고 물어보셨거나 아니면 그 마음을 알고 누가복음에서는 그 마음을 알고 스스로 말씀을 하셨거나 라고 하는 그런 약간의 그런 차이점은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어 똑같이 이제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어린아이를 어 데려다가 그 가운데 낮, 낮아지는 사람이 이제 높아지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말씀을 해 주시는 것이 이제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어린아이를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한 것이요. 그리고 나를 영접하는 것은 음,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다 라고 하면서 어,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은 이제 저, 작은 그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 혹은 그거와 같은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서 이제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이 내용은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이제 다른 것으로 좀 빗대어서 좀 생각을 해보면 섬김을 받고자 하는 사람은 섬겨야 한다라고 이야기하셨던 마태복음 초반에 나왔던 이제 예수님의 말씀도 우리가 떠오를, 떠오르게 하는 바로 그와 같은 모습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린 아이를 영접할 수 있는 그 마음이야말로 하나님을 영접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낮아지는 그 모습에 대해서 이제 몸소 보여주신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여지게 됩니다. 사실 이 내용들은 이제 후에 이제 바울에 의해서 많이 이제 정립이 됐다라고 생각이 들어지는데, 바울은 믿음의 성도들이 고난을 받을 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 종, 주인들이 너희를 괴롭히느냐? 그럼 더욱더 잘 섬겨라. 너희의 종이 말을 안 듣느냐? 그럼 더욱더 그를 사랑해줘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이제 바울의 이야기였거든요. 그와, 그와 같은 것을 정립한 것이 어떻게 보면 바울일지는 모르겠지만, 그거를 먼저 가르쳐 주시고 먼저 낮아지시며 먼저 몸소 보여주셨던 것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에 대한 어, 사건이 바로 이제 십자가의 사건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십자가의 사건으로 친히 낮아지심으로 인하여서 우리 가운데 그 사랑을 보여주시고 그 사랑을 실천하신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내용을 제가 이렇게 쭉 보면서 문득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누구나 사실은 높은 자리에 있고 싶고 누구나 성공하고 싶으면 누구나 어, 남을 내 아래 두고 싶어 하는 것이 기본적인 사람의 욕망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좀 하게 됩니다. 제가 요즘에 이렇게 주변 사람들을 이렇게 쭉 보면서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아주 강하게 하게 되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요즘에 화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무언가 알 수 없는 불안감, 무언가 알 수 없는 초조함으로 인하여서 그 안에 화가 굉장히 내재, 내재되어 있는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건 이제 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저도 어느 순간마다 이렇게 화가 나는 그런 상황들을, 그런 모습들을 이제 많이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전에 이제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다녔을 때의 일입니다. 이제 학급회의 같은 거를 예전에는 많이 했는데, 요즘은 하는지 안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예전에는 학급회의도 하고 또 이제 많이 모여서 또 토론 같은 것도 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저도 거기 많이 참여를 했던 것으로 기억을 하게 되는데, 그 안에서 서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뭐 초등학생들이니까, 어린 아이들이니까 거기에서 나오는 내용들이 건설적이다라고 생각이 들지는 않, 않습니다. 그 안에서는 뭐 약간 유치한 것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물론 그 중에는 성숙한 아이들은 또 좋은 의견과 또 좋은 내용들을 이야기할 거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제가 생각나는 것은 누가 좋은 의견을 냈다, 누가 유치한 말을 했다, 누가 미성숙한 발언을 했다, 성숙한 발언을 했다 라고 하는 것이 사실 기억나지 않았어요. 제가 기억나는 것은 무엇이었냐면은 제가 뭐, 무엇이 나오든지 간에 반대를 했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반대합니다, 반대합니다, 이 있습니다, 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계속 뭔가를 좋은 쪽으로 이끌어가지 않고 계속 반대하고 반대하고 반대했던 그런 모습이 불현듯 떠오르게 됐어요. 모르겠어요. 제가 아주 오래전 이야기니까 제가 그중에는 찬성한 것도 있고 좋다고 한 것도 있을런지는 모르겠지만 제 기억 속에는 반대합니다 라고 하는 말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찌 보면 그때는 그것이 똑똑해 보이고 좀 이성적이지 않았, 이성적으로 좀 보이는 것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에서 반대를 했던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런데 문제는 그거였던 것 같아요. 지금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반대만 하지 그거에 대한 대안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것을 반대, 누가 A라는 의견을 제시를 했다라고 한다면 그 의견에 대해서 그 의견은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가 아니라 그 의견은 이러이래서 안 될 것 같습니다. 반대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제가 많이 했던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어렴풋이 들더라고요. 그것에 대해서 어떤 좋은 대안이라든가 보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분명히 하면 좋았을 것인데 그저 막무가내로 반대만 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근데 오늘을 살고 오늘날을 살고 있을 때 요즘의 모습을 보면은요, 사실은 그런 모습이 우리 주변에서 심심치 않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반대를 위한 반대일 뿐이지 더 나은 건설적인, 이성적인, 효율적인 것을 위한 반대가 아닌 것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쭉 살펴보면서 사회나 아니면 타인이나 어떤 공동체의 결정에 대해 평가하고 비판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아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요즘에는 많은 정보의 홍수 그리고 미디어의 발달로 인하여서 지금 당장 지구 반대편에서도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거의 실시간으로 알 수 있는 그와 같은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든 과정 속에서 잘잘하게는 내가 속해 있는 자, 가정이라든가 내가 속해 있는 작은 공동체라든가 내가 속해 있는 어떤 한 사회라든가 하는 곳에서 그저 반대를 위한 반대만 하며 살아가고 있으면서 누군가를 비판하고 누군가를 평가하고 누군가를 아래로 내리려고만 하는 모습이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나부터 일어나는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반대를 함에도 불구하고 과연 더 나은 모습으로 나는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더 나은 사람인지, 아니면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것인지 라는 그런 질문들에 대해서 글쎄 저는 글쎄요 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건 여러분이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여러분이 될 수 있고 제가 될 수도 있는 게 아니라 저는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만은 저는 확실히 더 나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더 나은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에 화는 넘쳐서 그저 비판하고 그저 평가하고 그저 내리, 깔아내리려고만 하는 것이 저의 모습 그리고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런 것을 하지 말고 실천하라라고 말씀을 하시게 되죠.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를 데리고 오신 이유는 그 당시에 어린아이는 요즘에야 어린아이들이 어 제가 요즘에 표현을 그렇게 하네요. 요즘에 어린아이들이 갑이죠. 정말 요즘에 어린아이들은 갑입니다. 가뜩이나 출산율도 저조해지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또 여러 가지 교육의 발달로 인하여서 지금 아이들은 굉장히 존중받으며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그러지 않았습니다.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라 이런 얘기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이들은 그저 하찮은 존재였습니다. 하물며 이천 년 전이었던 그 당시는 어땠냐면은 어린아이는 남자보다 당연히 못한 존재, 종보다도 못한 존재, 아주 하찮은 존재로 생각했던 시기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굳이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이 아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는 것은 나를 보내시니, 즉 하나님을 영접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섬김의 모습이 분명히 필요하다. 그만큼 섬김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을 영접하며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몸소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처음에 몸소 보여주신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이 땅에 오신 그 자체. 하나님이신 초월적인 존재이신 그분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 먼저 섬김의 모습으로 다가오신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야말로 그 섬김의 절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섬김을 받으려면 섬기라라고 하는 내용이 성경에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섬김을 받으려고 섬기라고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 더 나은 사람이 되고 더 나은 공동체가 되고 더 나은 사회가, 사회가 되기 위해 내가 먼저 할 테니 너희도 하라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이 분명히 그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와 같은 모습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천국에서 누가 큰 자냐라고 하는 것은 무의미한 논쟁이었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잘 아시리라 생각을 하게 됩니다. 천국에서 가장 큰 자는 가장 낮은 자입니다. 가장 낮은 자는 잘 섬기는 자이고, 잘 섬기는 자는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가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높여주시리라 생각합니다. 많은 높임을 받기 위해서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그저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여 예수님의 그 행동을 따라가기 위하여서 낮아질 수 있는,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넉넉한 신앙의 모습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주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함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섬김의 모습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도 닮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예수님을 또한 더욱더 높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